재수면은 동생의 마누라니까 제가 용신이에요. 그 용신 구분도 잘 해서 봐야 돼, 이거. 택수곤이 가미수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나왔고, <clears throat> 재수씨니까 형이 용신이 돼야 되니까 어, 요게 용신이네. 아니구나. 요게 용신이구나.
애가
요것도 용신. 아, 제가 용신이 되는 거지? 헷갈렸다. 재니까 요거 용신. 근데 요건 지금 생을 받고 있어요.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출산을 물어봤으니까 저기 자식도 봐야 돼, 또.
네,
그럼 요게 지금 손이죠?
네, 네.
묘월, 을미일. 요렇게 되면은, 어, 요거는 형에 의해서 생을 받고 있으니까 자식 낳는 데는 이상이 없어 보이고, 여기서 생받고, 여기 원신이, 그 다음에 이 재수의 병도 여기 입고돼 있고, 여기에는 이래는 저 퇴신돼 있고, 여기서 생받고 있고 그래요. 요것도 뭐 애 나, 애 낳는 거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이 병도 이상은 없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처리했나 모르겠네. 입고돼서 또 죽었, 죽었다 그랬을래나? 음? 해묘미가 또 삼합이 돼 있죠? 이렇게.
음,
이 봐야 되겠네. 자, 재수씨의 병, 출산과 더불어 병점을 묻는데, 재수는 내재 지출처야라 이효로 위용신이다. 이재효? 이재효가 아니라 이게 일, 일재효인데?
이 괘를 볼 때 초효 인목 재효가 묘고간 미월에 지금 그 입고된 거 문제예요. 요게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한데 여기서 생하고 있다. 이런 거는 이상이 없다는 거죠.
네.
원신이. 그래서 편안하여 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수화 신동 레합세 인재하니 명일 애기는 뭐 바로 낳는 거고 애기는 이상 없고 과연 차일 애기 낳고 산모가 평안하게 생산 후 병까지 완쾌됐다 이렇게 나와요. 아까 저 축토의 자손이 입고했다고 죽었다고 나오고 여기서는 지금 입고돼 있는데 사, 이게
책마다도 어떤 거는 죽고 어떤 거는 살고.
이거, 이거 어떻게 처리했나 봐야 돼. 이거 옛날 책들이 그렇다니까.
아, 더 헷갈려, 더 헷갈려. 아유, 정말.
네. 그러니까 그건 본인의 어떤 그 점을 치면서 쌓이는 그 능력치가 있어야 돼요.
에휴.
<clears throat>